P int가 가리키는 변수의 값을 200으로 바꿔라 이 말입니다. 네, p int가 지금 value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value의 주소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럼 p int는 지금 value와 어떻게 보면 링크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value의 값을 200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value의 값을 여기서 또 밑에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 출력했을 때는 10이 나오고 두 번째 출력됐을 때는 200이 나와야겠죠? 자, 잘 나오죠? 10과 200 이렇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포인터에 대해서 볼 거예요. 포인터. 포인터 악명 높죠? 뭐 어떤 분들은 포인터 하기 싫어서 포인터가 어려워서 다른 언어로 시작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처음부터 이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히 이제 옆에 노트라든가 연습장 놓고 그려보면서 차근차근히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사용 방법을 알게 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오프라인으로 초등학교 6학년, 네, 5학년 또 이해를 시켜서 포인터를 다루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쉽게 설명할 테니까 잘 듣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인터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가 포인터를 얘기하기 전에 변수를 저는 일단 먼저 변수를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변수의 역할은 뭘까요? 우리가 int i라고 해서 이제 변수를 선언하죠. 그리고 i에다 10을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정수형 변수 int i라는 정수형 변수는 값을 저장하는 역할이에요. 일단 이 부분 딱 알아두고 역할에 대해서, 네, 변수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다음 설명 넘어갈게요. 변수는 선언을 했을 때 선언하고 딱 실행시키면 어떻게 해요? 램에 메모리 공간이 확보되면서 예를 들면 제가 정수형 변수를 선언했어요. int. 그러면 몇 바이트죠? 4바이트만큼 크기를, 그렇죠? 램에 어떻게 보면 공간을 확보를 하죠. 변수의 역할은 뭐예요? 값을 저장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알고 자, 메모리에 대해서 좀 들어가 볼게요. 메모리를 좀 이렇게 칸막이로 약간 칸칸으로 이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이 칸 하나가 1바이트입니다. 그리고 이 칸마다 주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예시예요. 그냥 주소 0x01, 0x11 이게 주소예요. 이 주소 address. 여러분들이 아파트든 빌라든 뭐 주택이든 뭐 전원주택이든 뭐 어디든 간에 뭐가 존재해요? 주소가 존재하죠. 예를 들면 철수가 있고 길동이가 있고 지민이가 이렇게 있어요. 철수는 여기 살고 길동이는 여기 살고 지민이는 여기 삽니다. 예를 들면 램도 약간 이런 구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아파트, 일단 아파트로 예시를 들게요. 아파트를 생각하시면 좀 편할 거예요. 여기 보면 101동, 여기 길동이 여기 101호예요. 그리고 1, 2, 3, 4, 5. 철수는 501호가 되겠죠.
여긴 102동이고 지민이는 1, 2, 201호예요. 201호. 여긴 101. 그쵸? 501. 자, 우리가 철수네를 간다고 했을 때, 자, 벌써 저는 이미 철수네로 간다고 했지, 철수집이 예를 들면 주소가 서울특별시 뭐뭐구 뭐뭐동 A아파트 101동 501호라고 했을 때, 우리가 철수네 가자 그러지 서울특별시 뭐뭐구 뭐뭐동 A아파트 501호로 가자, 101동 501호로 가자, 뭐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리가 철수네로 가자고 하잖아요. 이 철수가 어떻게 보면 변수 이름이죠. 변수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철수네도 주소가 있고 길동이도 주소가 있고 지민이도 주소가 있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변수 int i 선언했을 때 한 칸이 1바이트라고 했을 때 4바이트의 이제 공간을 잡아먹고 그 다음에 각각 주소가 있는데 이 4바이트의 대표 주소는 여기 보면은 시작되는 0x0, 0x10 여기가 어떻게 보면 int i의 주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변수 우리가 int i를 선언하면은 4바이트의 크기를 잡아먹고 그거에 맞는 주소가, 그쵸? 주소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철수네, 길동이네, 지민이네 있지만 다 주소가 존재하죠. 그 주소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램에 이제 변수 선언했을 때 램에 그 공간을 할당한다 설명드렸어요. 계속 정수 하면은 정수 4바이트 하면 4칸, 이 노란색 보이죠? 한 이 정도 잡아먹겠죠. 그리고 문자 캐릭터 A, 단일 문자 A를 사용한다 그러면은 1바이트 한 칸. 그리고 실수 3.5 float 얘도 4바이트예요. 그래서 이 정도, 그쵸? 파란색 4칸. 이 가운데 세 개는 뭐냐? 변수를 선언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램에다가 메모리 여기다가 메모리를 공간을 확보해줘 라고 어떻게 보면 딱 이 위치에다 확보해줘 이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운영체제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메모리가 확보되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여기다가 4바이트 딱 공간 잡을 거야 이렇게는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변수를 선언하면은 운영체제를 통해서 알아서, 그쵸? 그 큰 메모리 안에 4바이트, 뭐 1바이트, 또 뭐 8바이트가 될 수도 있고 배열수는 뭐 10바이트가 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공간을 확보한다. 근데 또 중요한 건 각각의 뭐가 필요 1바이트마다 제가 1바이트로 쪼갠 거예요. 주소가 존재한다라는 거. 각각 바이트마다. 문자 A 캐릭터 선언했을 때 그래서 여기에 잡혀 있으면 여기에 맞는 주소, 여기에 맞는 주소. 그렇죠? 우리가 아파트, 동호수, 그렇죠? 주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배열 변수. 자, 정수형 int i에서 3칸 했으면은 12바이트가 되겠죠? Int i라는 배열 변수의 주소는 제일 먼저 시작되는 여기 0x10이 됩니다. 이건 규칙이에요. 네. 다 주소 있죠. 바이트마다 다 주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배열의 대표 주소는 0x10이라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캐릭터 A, 제가 주소를 다 똑같이 썼는데 다 똑같이 안 씁니다. 절대로. 그래서 매번 다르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캐릭터 5 하면 5바이트죠? 그러면 메모리 이 정도 잡아먹겠죠? 그러면 이 캐릭터 A라는 배열, 그쵸? A 배열이죠? 이걸 대표하는 주소는 항상 0x10. 그러니까 0x10이 아니라 항상 그거에 대한 시작 주소다. 네, 배열 메모리가 시작되는, 배열 선언했을 때 그 메모리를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제일 첫 번째 주소가 그 배열에 대표하는 주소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터를 배우기 전에 이 주소에 대한 개념을 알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실습을 좀 해볼 거예요. 포인터를 배우기 전에 주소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주소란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한 아파트, 그렇죠? 그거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변수 선언했을 때 메모리에 4바이트가 정수형 변수 선언했을 때 메모리 4바이트가 어떻게 보면 할당이 된다. 어떻게 보면 메모리 공간이 확보가 된다. 운영체제가 그걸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걸 생각하면서 예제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int하고 value 했어요. 10 저장하고요. float 하나만 할게요. float하고 index 해서 pi로 할게요. pi는 3.14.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정수형 변수 하나하고 float형 변수 하나 선언했다 라고 했을 때 4바이트, 4바이트, 8바이트 어떻게 보면 메모리 공간에 뭐 좀 확보가 되는 거죠. 그 공간만큼. 그래서 출력할게요. cout에서 value의 값 땡땡 하고, 그리고 value에서 value의 주소를 출력할 거예요. 주소 출력하는 거 간단합니다. 여기 and 표시하고 value 이렇게 하면 돼요. endl까지. 자, 이렇게 하면 값과 주소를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pi의 값도 각각 값과 주소를 이렇게 출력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자, 나오죠. 그러니까 value의 값 10, pi의 값 3.14. 그렇죠. 나오죠. 값이 저장됐고, 그러니까 그 메모리 값이 저장된 거죠. 그 다음에 value의 주소 0000 하고 뭐 ADD 88FFA 뭐 454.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아까 서울특별시 무슨 동 무슨 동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PI의 주소도 뭐 서울특별시 뭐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뭐 이런 식으로 주소가 이렇게 나타나진다. 그래서 주소와 값을 네, 확인해 봤어요. 자, 그러니까 주소의 존재를 알았고 주소를 어떻게 출력하는 줄 알았으니까 이제 포인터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자, 여기 역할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변수는 값을 저장해요. 자, 우리 아까 전에 값을 저장하고 변수를 통해서 값을 저장하고 그 변수의 주소를 출력해 봤어요. 그래서 변수 이름은 예를 들면 철수네, 영희네 뭐 이런 식으로 값을 저장하고 그 주소를 출력해 봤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포인터가 뭐냐? 네, 포인터가 뭐냐면은 주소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게 포인터예요. 포인터는 변수와 다르게 주소를 저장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써놨는데 주소를 저장한다는 건 다른 변수를 가리킨다. 그래서 주소를 저장한다는 건 다른 변수의 주소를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를 선언할 겁니다. 그러니까 포인터. 그래서 내가 int i를 선언해 놓고 포인터 변수가 i를 가리키게 만들 거예요. 포인터 변수란 거는 그런 역할이에요. 다른 변수의 주소를 가리키기 위해 존재하는 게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라고 일단 얘기하고 싶어요. 포인터 변수는 다른 변수의 주소를 가리키기 위해서 존재한다. 보통 포인터 변수가 4바이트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건 이제 8바이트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포인터 변수 크기가 정해지는데 보통 4바이트 아니면 8바이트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아마 4바이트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포인터 변수 내가 선언하면 이게 4바이트 이렇게 되죠. 그렇죠? 램의 어떻게 보면 포인터 변수도 마찬가지로 변수예요. 그래서 포인터 변수 선언했을 때 선언하고 사용하면은 램에 4바이트만큼 공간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정수형 변수 제가 int i를 선언했을 때 이 정도 뭐 4바이트, 그렇죠? 이 정도 차지하겠죠? 내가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 여기 int 'i라는 변수가 선언했다고 봤을 때 i의 값을 바꿀 수가 있어요. 뭘 통해서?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요. 네, 포인터 변수는 이런 역할이에요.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 포인터 변수가 가리킨 변수의 값을 바꿀 수 있다. 일단 저는 같은 자료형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같은 자료형의 변수를 바꿀 수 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좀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이제 포인터 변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해 볼 건데, 먼저 변수, 정수형 변수 하나 선언할게요. value 10을 저장하고요. 포인터 변수는 어떻게 선언하냐? 저는 이제 value를 가리키기 위한 포인터 변수를 선언을 할 겁니다. 그래서 먼저 자료형 int. 왜? 내가 가리킬 대상과 동일한 자료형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int하고 asterisk, asterisk라고 해서 별표. 우리 곱셈 연산자 할 때, 그죠? 이게 이제 포인터 변수 선언할 때 이거 사용돼요. 이걸 붙이고 변수 이름 p underbar int라고 저는 선언할게요. 이게 포인터 변수예요. 포인터 변수가 value를 가리키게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p underbar int는 value. 근데 이 value 이름 앞에 이 and 표시, 이게 주소거든요. 아까 우리 주소 출력해봤잖아요. 이 and 표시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value의 주소를 가리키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러면은 pint가 value를 가리키고 있어요. 포인터 변수는 자신과 동일한 자료형을 가리키기 위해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ut value를 출력해 볼게요. value의 값은 땡땡 하고 value 한 다음에 endl 이렇게 출력을 할게요. 그럼 당연히 10이 나오겠죠. 그런데 자, 잘 보세요. 제가 asterisk p underbar int 하고 200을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이상할 수 있는데 이거 사용 방법인데, 자, 일단 처음 보시는 분들은 pint 저 포인터 변수는 자신과 동일한 자료형의 주소를 저장하는 거 혹은 자신과 동일한 자료형의 주소를 가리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p int가 가리키는 변수의 값을 200으로 바꿔라 이 말입니다. 네. pint가 지금 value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value의 주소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럼 pint는 지금 value와 어떻게 보면 링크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value의 값을 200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value 값을 여기서 또 밑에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 출력했을 때는 10이 나오고 두 번째 출력됐을 때는 200이 나와야겠죠? 자, 잘 나오죠? 10과 200 이렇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alue의 값을 바꾸기 위해선 pint를 통해서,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변수의 값을 바꾸려면 포인터 변수 이름 앞에 asterisk 이 별표를 붙여놓고 거기에다가 바꿀 값을, 그렇죠? 입력, 내가 코드로, 그렇죠? 입력을 하면은 그 대상 변수의 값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참고로 가리킬 때 제가 pint value 이렇게 주소를 가리키게 했잖아요. 이거 말고 제가 예를 들면은 선언하자마자 가리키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 그 위에 변수 선언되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int 주석으로 할게요. value 선언되어 있다 가정했을 때 asterisk p underbar int 자, 선언하잖아요. 여기에 and value. 자, 이 코드와 이 코드와 동일합니다. 동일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선언하자마자 이렇게 가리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선언하고 나서 이렇게 가리킬 수도 있다. 이런 방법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값을 바꿀 때는 포인터 변수 이름 앞에 asterisk, 이거 중요해요. 이거 뭐 규칙이에요. 이걸 붙이고 값을 어떻게 보면 바꿔야, 그쵸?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변수의 값을 바꾼다. 너무 말장난 같은데 근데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서 제가 value고 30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도 값을 출력할 수가 있거든요. p underbar 출력하고 마찬가지로 asterisk 붙이고 포인터 변수 이렇게 쓰면요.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대상 그 변수의 값을 출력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하면은, 그죠? 똑같이 네, 30 나오죠.
얘가 value의 값을 30으로 바꿨을 뿐인데 왜? 포인터 변수 pint는요, value랑 링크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포인터 변수 통해서도 출력하면은, 그렇죠? 값을 출력하는 거 포인터 변수 이름 앞에 asterisk 붙여야 되는 규칙이 있고 이렇게 출력했을 때는 가리키고 있는 대상의 값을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변수의 값을 출력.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값을 바꿔볼게요. P underbar int에다가 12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value 값 출력하면은 당연히 value 값 12가 나오겠죠? 네, 포인터 변수 통해서 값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 포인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메모리 구조를 어떻게 보면 생각하고 주소에 대한 개념과 역할, 포인터 변수의 역할, 그리고 그 가리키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머릿속에서 약간 그림을 그려지면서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그렇죠? 대상의 값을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한다. 포인터 처음 기초 공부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여기까지 이해하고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급하다고 해서 막 나중에 제가 영상 업로드 할 거지만 함수를 통해서 뭐 값을 전달하고 이건 좀 더 나중에. 일단 포인터 변수를 통해서 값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구나. 네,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그걸 바꾸면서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걸 해볼 건데 뭐냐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pint가 value의 주소를 저장했잖아요. 그러니까 value 주소를 가리켰잖아요. 중간에 여기 보면은 pint가 변수 하나 더 선언할게요. int index라는 변수를 선언할게요. 그 index에다가 1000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pint가 index를 가리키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index의 주소죠. 자, 이렇게 되면은 pint가 value 주소를 저장하고, 그러니까 다른 의미로 가리키고 있었잖아요. 근데 바꾼 거예요. pint가 누굴 가리켜요? value를 가리키다 index를 가리키는 거예요. index의 주소를 가리킨 거죠. 그래서 pint를 또 출력하잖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출력하면은 그렇죠? 뭐가 나올까요? 1000이 출력되겠죠. 그렇죠? 1000이 나오죠. p underbar int를 통해서 값을 바꿀게요. 뭘로 바꿀 거냐? 1111 뭐 이런 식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index를 출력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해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죠? 뭘로 바뀌어요? 인덱스 값은 1111로 바꾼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서 포인터 변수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좀 해봤어요. 이게 기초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포인터의 시작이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포인터 변수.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캐릭터든 float든, 제가 영어 영상에 정수만 했으니까 캐릭터든 float이든 선언해서 같은 자료형의 포인터 변수를 만들어서 가리킨 다음에 값을 바꾸고 이거를 float이든 캐릭터든 int든 막 섞어보면서 해보세요. 대신에 동일한 자료형을 가리켜야 됩니다. 이 부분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포인터 영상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